자, 커트하고 커트볼 드라이브 예. 만들어 보시고, 자, 커트 커트 만들고요. 자, 왼발 리듬 본인이 준다고요. 본인이 그렇게 그렇게 탁 칠 때 본인이 그렇죠. 탁 탁 탁 탁 탁 손이 돌아간다. 탁 탁 탁 탁. 음. 하나 둘, 자, 이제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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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탁 탁 탁 탁 탁. 그렇죠. 탁 탁 탁 탁. 그렇죠. 탁 탁 탁 탁 탁. 오케이. 탁 탁 탁 탁. 왼발. 그렇죠. 리듬 잡고 있어야 돼, 기준을. 그렇죠. 발, 왼발 기준 잡으면서 잡으면서 탁 잡으면서 탁 탁 탁. 오케이, 되네.
네.
그러니까 그, 요, 이, 이 중심을 안 잡고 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예.
예. 해놓고 해야 돼요, 스윙을. 지금부터는. 또 봐봐, 자, 봐봐. 왼볼 때. 얼른 발을 왼발 사용하지 말아야 돼. 올리고 나서 민볼, 리듬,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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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예. 툭 하고 발 리듬 바꿔 타기. 투, 그렇죠. 투, 본인이 잡으면서 발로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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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투, 투, 투. 발이 리듬 못했어, 이미. 여기 가면 리듬 줬어야 돼, 빨리 거기서. 자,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줘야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줬어야 돼, 거기서. 줘, 거기서 줬어야 돼요. 거기서 줬어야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죠. 두 번, 두 번 연속 치면 되거든.
예.
근데 한 번 치고 이리 왔는데, 이거는 뭔가 옛날에 힘을 못 주고 지금 못 간다고.
예. 예.
이렇게 놓고 쳐보면 못 간다고, 이제.
예.
예. 투, 자, 발, 그렇죠. 원, 투. 자, 왼발을 리듬 주면서 툭! 안 했네. 자, 자, 오케이. 잡고, 왼발. 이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봐봐. 발 나올 때, 이렇게 양발로 한번 정리를 해줘.
음. 예.
정리하고 왼발. 이해돼요?
예.
정리하고 왼발. 이렇게 되면 쓰라는 소리요.
예.
상대 딱 칠 때, 봐봐. 정리하고, 둘, 봐봐. 정리하고 왼발 탁. 정리하고 탁. 정리하고 잡고 탁. 이쪽으로 잡고 탁. 잡고 탁. 잡고 왼발 툭, 툭. 그렇죠. 정리해줘. 정리하고 왼발. 정리하고 왼발 툭, 툭. 정리하고 왼발. 정리하고 왼발. 양발로 약간 눌러주는 게 정리예요.
예.
제자리에서. 여기서 양발로 힘을 두고 이게 정리하는 거예요.
예.
정리하고 왼발 이렇게 잡고 탁.
예.
잡고 탁. 탁, 탁.
툭, 탁, 탁, 정리하고 탁, 본인 정리해. 그렇죠. 정리해. 정리하고 스윙, 탁, 탁, 되잖아. 스윙, 정리하고 스윙, 정리하고 스윙, 정리하고 스윙. 다리를 대줘, 지금 대줘.
예.
그 상태라니까.
예.
네, 뭔가 탕탕탕탕 스윙이죠. 아, 자, 툭, 툭. 정리해야 돼. 정리하고 임팩트. 그렇죠. 그렇죠. 중심 정리. 정리. 상대가 칠 때 정리해. 정리 이때. 다 맞을 때 상대 라켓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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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툭, 툭. 정리하고, 그렇죠. 자, 왼발, 양발 정리. 정리하고, 왼발, 정리하고, 왼발. 옮기고, 스윙. 그렇지. 빨리 정리했어야 돼. 자, 한번 정리, 스윙. 정리하고, 스윙. 툭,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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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타, 정리하고, 스윙. 정리하고, 스윙. 하고, 둘, 타. 되잖아, 지금. 탁, 탁, 탁. 탁, 하고, 둘, 셋. 그렇죠. 탁, 하고, 둘, 셋.
아이고.
힘들지?
예.
네, 그렇게 해야 돼, 네. 네. 그런 건 나중에 하더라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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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하고, 정리, 정리, 정리.
예. 네.
리듬 타고 스윙, 리듬 타고 스윙, 리듬 타고 왼발, 리듬 타고 왼발, 양발 둘, 둘, 양발 둘, 왼발, 양발 스윙, 둘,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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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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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얼른 여기서 정리 한번 해요. 상대 맞을 때. 선생님이 여기서 드라이브 걸어봐. 걸었죠? 여, 여기서 정리 한번 해줘야 된다고요. 가만히 있잖아요, 지금 봐봐. 치고 정리하고 정리를 한번 해줘야 된다고요.
예.
다리 중심을. 자, 툭, 툭, 이렇게.
음.
자, 정리하고 스윙. 양발, 양발이 뭔가 숨겨진 느낌이야. 툭, 툭. 자, 치고 정리 둘, 둘, 셋. 그렇죠. 자, 치고 정리 둘, 셋. 정리 둘, 셋. 툭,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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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그리고 둘, 툭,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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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여기는 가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한 발로 집어. 양, 양발에서 한 발로, 양발이 따로 한 발로, 양발에서 왼발로 가는 거야. 그렇지. 발로 옮겨. 얘는 왼발로만 지정을 해, 지정을. 그렇죠. 정리하고 왼발, 정리하고 왼발, 왼발로 왼발 스윙. 나눠서 가. 탁, 탁, 탁. 나, 나눠서 가, 나눠서 가. 나눠서 가야 돼.
예.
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거의 다 끝나가네. 한 번 하면 끝날 것 같아.
그래요?
좀만 참아봐요.
예.
네. 이건 포인트 올려봅시다. 자, 올려고 정리했어요, 빨리.
예.
왼볼로 스윙 받아, 바뀌는 순간 왼볼로 바꿔놓고 빨리 들어가. 하나, 둘, 툭, 툭. 지금 꺼냈어, 다리. 자, 여기서 올릴 때 다리 다시 빨리 정리해요. 이쪽으로. 그렇지. 자, 양발 둘, 왼발, 양발 정리, 양발 정리. 그렇지. 자, 자, 하고 정리.
조금만 아이고.
네, 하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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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안 되는데. 제일 첫 번째 거가.
예.
여기서 올리자마자 발 바꾸면서 원, 투. 안 됐어요. 이상하네, 뭐가.
음.
뭐.
하고 정리하고 둘, 둘, 셋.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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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공 속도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느낌 봐봐요. 상대가 준 속도. 탁. 그렇지. 툭, 툭. 이 속도 봐봐. 툭, 탁, 툭, 툭, 탁. 오케이. 그런 느낌이야. 상대가 준 만큼만 공 따라가면 되는 거야. 더 빨리 할 필요 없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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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툭, 툭. 정리 계속. 제자리에서 계속 정리해줘야 돼. 정리하고 스윙. 정리하고 가고. 탁, 정리하고 가고. 빨리 정리해야 돼. 손으로 치나오잖아 지금. 기준으로 탁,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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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오, 나이스.
예.
이게 봐봐요. 여기서 딱 했잖아.
예. 예.
여기서 뭔가 가만히 있는 순간에는 계속 이렇게만 치는 거야. 이렇게만 무거워져 갖고. 근데 한 번 해놓고 한 번 해주고 또 치고 정리를 해주면 또 친다고.
예.
네, 그 말이야.
예. 연결이 돼야 돼.
예, 예, 예.